자, 지금 머리를 휘날리며, 네, 지금 오픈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픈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카. 자, 트랜스포머 같죠? 자, 오픈카. 네, 제 오픈카입니다. 자, 보시면, 예, 제가 어, 지금 트랙터 트랙터 앞에 로더에 지금 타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안정적이고, 네, 괜찮습니다. 아, 그리고 정말 시원해요. 시원한데, 어, 여기에서 지금 딱 탔을 때 등받이가, 등받이가 살짝 되기는 해요. 이쪽 부분이, 이쪽 부분이, 이 안쪽 부분이 등받이가 되기는 하는데, 어, 좀 등이 아픕니다. 등도 조금 아프고요. 그리고, 어, 한편으로는 롤러코, 롤러코스터, 롤러코스터 타는 그런 기분이기도 해요. 네, 지금 제 운전기사는 안쪽에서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, 어, 롤러코스터 또 왔다 갔다 한번 해주는데요. 네, 자, 지금 근데 혹시라도 위험하니까 이런 거는 어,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, 예, 혹시라도 운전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. 아, 속도 갑자기 올렸습니다. 속도 올렸어요. 네, 어, 머리, 머리 날리는 거 보십니까? 머리 날리는 거. 와, 장난 아닙니다. 속도 지금 체감 속도 한, 한 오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. 네. 아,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어, 시원해요. 시원하고 재밌습니다. 네, 롤러코스터 못지않은 것 같아요. 네. 아, 또 이렇게, 어, 트랙터를 이용해 가지고 잠시 잠깐 농사를 짓고 와서, 어, 좀 이런 재미, 네, 항상 농사일이 힘들기만 하다 보니까, 어, 힘든 것도 있지만 거기에서 또 다른 재미를 찾아서, 네, 오늘 한번 찍어봤고요. 네, 뭐 조금이라도 재밌으셨으면, 네, 좋아요 또는 구독하기 둘 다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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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